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다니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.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널 딸이여 어버이의 이생은 가히 없어라. 어려서 안고 업고 얼러주시고 자라서는 기다리는 마음 아르사 그르사 자식 생각에 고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넉달이여 어머니의 정성은 지극하여라. 괜히 이, 이것에 눈물이 글썽거리시기다.
옛날 맨날 울어.
<laughs> 아, 괜히 눈물이 어머니가 어, 살아계시지 않으니까 또 그때 생각이 이렇게 새록새록 어, 들기도 하고 또 그렇게 키워졌는데 어, 지나고 나면 어, 나는 그렇게 못했던 것.
아멘 아버지.
근데 가만히 보니까 <laughs> 지금 가만히 보니까 내 자녀가 어, 나 닮아서 어, 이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엔 더 생각이 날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.
아멘.